자충 매트 완벽한 캠핑 슬립을 위한 자충 매트 리뷰. 내가 캠핑 매트를 찾다가 이걸 발견했지 뭐야? 자동으로 바람이 들어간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로티캠프 내장 펌프 자충 오토 에어매트인데 설치가 진짜 편함. 버튼만 누르면 공기가 쭉쭉 들어가서 몇 분 안에 빵빵해짐. 퀸 사이즈라서 두 명이 편하게 잘 수 있는 크기고 방수도 가능해서 습기 걱정 없음. 색상도 베이지 계열이라 텐트 안에 두면 감성 충만하더라. 바람 뺄 때도 자동이라 짐 정리할 때 너무 간편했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 캠핑 때 또 쓸 거니까 추천. 내가 캠핑 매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디센느 자충 매트 고속 자동 충전 에어매트로 바로 리뷰해봄. 펼치면 자동으로 공기가 들어가고 두께도 5cm라서 엄청 편안하더라고. 포장 뜯고 펼쳐두면 끝. 펌프 필요 없음. 색상도 베이지 계열이라 텐트랑 잘 어울림. 접기 편해서 보관도 쉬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캠핑 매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푹신하고 편안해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로티캠프 그레미움 자충 캠핑 에어 매트인데 두께가 10cm라서 안락함. 침대처럼 푹신해서 잠자리에 딱이야. 자동으로 공기 주입되고 부드러운 원단 덕에 몸에 감기는 느낌 최고임. 색상도 베이지라 깔끔하고 어디서나 잘 어울림. 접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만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 캠핑 때도 쓸 생각이라 추천.